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선관위 감사원 감사 반대 국민 저항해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선관위가 감사원의 감사를 반대했습니다. 어, 뭐 예상을 한 바죠. 어, 선관위 위원장이 에, 대법관, 네, 그리고 에, 지역 선관위 위원장이 에, 법원장, 또 시군구 선관위 위원장이 부장판사, 지법원장, 이런 정황에서 우리가 에, 온전한 재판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이거는 완전히 방탄 선관위다. 누구도 재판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확진자용이다. 이 세계의 웃음거리가 된 거죠. 이런 박스에다가 에, 투표를 하게 하고, 에, 이렇게 되면 이 옮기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누구도 모르는 거죠, 지금. 에, 그리고 이 확진자가 당시에 계속 막 확대되는 상황에서, 에, 그러면서, 에, 방역을 푸는 행위, 에, 그리고 이거와 무슨 연관이 있었는가라는 것을 국민이, 에, 분명히 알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선관위 감사원의 감사를 반대하는 이것은 기대했지만, 에, 반드시 국민들이 저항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선관위는 감사원 감세, 감사를 반대한다. 헌법 위반 소지 있다. 네, 항상 이럴 때만 헌법 위반 소지를 얘기하죠. 네. 에, 그래서 지금, 어, 선관위 우린 헌법기관이다. 소쿠리 투표 감사 정면 에, 반발, 이런 중앙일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헌법기관이라고, 어, 이런 행위를 해도 되는가? 어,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소쿠리에다가, 에, 종이박스에다가 투표하는 이게 뭐 헌법기관이라서 누구도 건들지 못한다, 누구도 감사하지 못한다, 이런 생각 자체가 오만한 생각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김기현 원내대표는 선관위 감사 거부 후한무치, 선관위 존립에 의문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사실상, 에, 중국인의 투표권 문제, 이것도 위헌, 위원이죠. 네, 대한민국에서는 국민이 투표하게 돼 있지 에, 외국인이 투표하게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그리고 감사원의 이 감사를 반대하는 이 선관위 분명하게 심판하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저는 틈틈이 생방송을 통해서 적은 국민이라도 계속 알려서 국민들이 국민들에게 이러한 문제점들을 심각하게 알려나가게끔 하는데 앞장을 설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저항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